혹시 예전보다 덜 먹는데도 살은 더 찌고 배나 옆구리 살이 더 두드러지는 것 같으신가요? 뱃살 때문에 옷 사이즈도 점점 커지고 거울 볼 때마다 한숨만 늘어나시지는 않으신가요? 나이 들면 원래 다 그래라고 넘기시지만 이건 단순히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오늘은 육십 대, 칠십 대 어머니, 아버지들을 위한 건강하게 뱃살을 빼는 식단 관리 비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어머님, 아버님, 혹시 예전엔 시장 한 바퀴 돌아도 숨이 안 찼는데 요즘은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다리가 무겁고 숨이 차지 않으세요? 덜 먹는데 살은 늘고 입던 옷은 점점 작아지고 마음이 괜히 서운하고 속상하시죠? 저도 제 어머니를 보면서 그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뱃살, 즉 복부 비만은 겉모습뿐 아니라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하는데요. 살이 찔수록 무릎과 허리에 부담이 커지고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이 모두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에서 칠십 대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근육 감소와 호르몬 변화가 겹치면서 뱃살이 더욱 쉽게 붙고 빼기는 더 어려워지죠. 남성분들 역시 신진대사 저하로 인해 복부 비만이 흔하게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무조건 굶거나 무리한 운동을 해야만 뱃살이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극단적인 방법보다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면서 현명하게 뱃살을 관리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은 젊은 세대와는 다른 신체 변화를 겪기 때문에 무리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요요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식습관을 만드는 것인데요. 그 핵심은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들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뱃살을 눈에 띄게 줄여줄 우리 몸을 건강하게 변화시키는 식단 관리 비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비법들을 실천하시면 굳이 힘든 운동 없이도 굶지 않고도 뱃살이 서서히 줄어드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핵심은 영양 밸런스와 꾸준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들은 의학적으로 검증된 정보와 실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본 사례들을 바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뱃살 빼는데 가장 중요한 영양소 중 하나는 바로 섬유질입니다. 섬유질은 우리 몸에서 소화되지 않고 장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어 뱃살이 쌓이는 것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예방에도 좋죠. 현미, 통곡물, 보리 같은 곡물류와 단호박, 고구마, 감자 같은 뿌리채소, 그리고 오이, 방울토마토, 상추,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들이 섬유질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들입니다. 밥을 드실 때 흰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한 끼의 밥 양을 조금 줄이고 대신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 반찬을 늘려보세요.
예를 들어 밥 반 공기에 데친 브로콜리나 찐 양배추를 듬뿍 곁들이는 것이죠. 저희 동네에 사시는 칠십 대 김정자 어르신은 평소 흰쌀밥만 드셨는데 혈당 관리 때문에 현미밥으로 바꾸고 식사 때마다 제철 채소를 넉넉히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불편하다고 하셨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 속도 편안해지고 무엇보다 허리둘레가 눈에 띄게 줄었다며 옷이 헐렁해졌다고 기뻐하시더라고요. 이처럼 작은 변화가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답니다. 섬유질은 단순히 포만감을 주는 것을 넘어 장 건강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장이 건강해야 우리 몸의 면역력이 높아지고 영양소 흡수율도 좋아지며 전반적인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기 때문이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장 기능이 약해지기 쉬운데 섬유질은 장 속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건강한 장 환경을 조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매일 꾸준히 다양한 종류의 섬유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리얼이나 가공식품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곡물과 채소를 통해 섬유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식으로도 과자 대신 오이나 당근 스틱 혹은 작은 사과 한 개를 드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수용성 섬유질과 불용성 섬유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데 이는 다양한 종류의 과일, 채소, 곡물을 골고루 먹으면 자연스럽게 충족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로 귀리 오트밀에 베리류를 넣어 드시거나 점심 식사에는 통밀빵에 신선한 채소를 듬뿍 넣은 샌드위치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식전에 샐러드를 먼저 드시면 과식을 방지하고 섬유질 섭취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섬유질은 뱃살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꾸준한 섬유질 섭취는 혈당 조절은 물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뱃살 관리와 함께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 핵심은 단백질 섭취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근육이 줄어들면 신진대사도 함께 저하되어 뱃살이 더 쉽게 찌게 됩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근육 손실을 막고 오히려 근육량을 늘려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뱃살 감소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단백질은 소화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포만감을 유지시켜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달걀, 콩, 두부, 생선, 닭가슴살, 소고기, 살코기 등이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매 끼니 단백질 반찬을 꼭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아침에는 삶은 달걀 두 개나 두유 한 잔, 점심과 저녁에는 살코기 위주의 고기나 생선, 두부 반찬을 충분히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콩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어르신들에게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두부나 콩국수, 콩자반 등으로 다양하게 섭취해보세요. 단백질은 우리 몸의 세포, 조직, 효소, 호르몬 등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영양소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기 쉬운데 이는 식욕 부진이나 소화 능력 저하 등의 이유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근육량이 감소하고 이는 곧 기초대사량 저하로 이어져 뱃살이 더 쉽게 쌓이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따라서 매 끼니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백질 섭취는 뱃살 감소뿐만 아니라 면역력 강화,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생선은 소화가 비교적 쉽고 필수 아미노산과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어르신들에게 아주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닭가슴살은 지방이 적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건강하게 단백질을 섭취하기에 좋습니다. 만약 고기나 생선 섭취가 어렵다면 콩류나 두부, 버섯 등을 통해 식물성 단백질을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백질 쉐이크나 영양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만 가급적이면 식품을 통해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고 단백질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며 간식으로도 단백질이 풍부한 요거트나 견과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어 다음 식사까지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해주고 이는 결과적으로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여 뱃살 관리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건강한 지방의 중요성입니다. 지방이라고 하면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좋은 지방도 있습니다. 이러한 건강한 지방은 포만감을 늘려주고 지방세포가 커지는 것을 막아주며 호르몬 균형을 맞춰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 등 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참치 등의 건강한 지방이 풍부합니다. 요리할 때는 식물성 기름인 올리브유나 카놀라유를 사용하시고 간식으로는 하루 한 줌 정도의 견과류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연어의 풍부한 오메가 삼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여 뱃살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지방은 단순히 뱃살 관리뿐만 아니라 우리 뇌 건강과 심혈관 건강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은 염증 반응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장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뇌 기능 활성화에도 필수적인 영양소로 알려져 있어 인지 기능 유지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함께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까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간식으로 매우 훌륭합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높은 편이니 하루 권장량을 지켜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리브유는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나물 무침에 활용하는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샐러드에 넣거나 빵에 발라 먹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지방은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면서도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올리지 않아 인슐린 분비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지방 축적을 줄이고 뱃살을 관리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단순히 지방 섭취를 줄이는 것보다는 어떤 종류의 지방을 섭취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트랜스 지방이나 포화 지방이 많은 가공식품, 튀김류 등은 피하고 대신 견과류, 아보카도, 올리브유 등 푸른 생선과 같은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체내 지방을 분해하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식사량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 어르신들 소화기 건강에도 더욱 좋으니 참고하세요. 물은 우리 몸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체온 조절, 영양소 운반, 노폐물 배출 등 생명 유지에 필요한 거의 모든 화학 반응에 관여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소화 기능을 돕고 변비를 예방하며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뱃살 관리에 있어서 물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 몸이 충분한 물을 섭취하지 못하면 신체는 수분을 아끼기 위해 지방을 축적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또한 물을 충분히 마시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칼로리 소모를 촉진하고 지방 연소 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간혹 식욕이 왕성하게 느껴질 때 실제로는 배가 고픈 것이 아니라 몸에 수분이 부족해서 갈증을 허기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물 한 잔을 먼저 마셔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식사 전에 물을 마시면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고 식사 중에도 적절한 수분 섭취는 소화를 돕습니다. 커피나 차, 탄산음료 등은 이뇨 작용을 촉진하여 오히려 체내 수분 손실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순수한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목이 마르다는 느낌이 들기 전에 미리미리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밤새 부족했던 수분을 보충하고 신진대사를 깨우는 좋은 습관입니다. 물병을 항상 가까이 두고 수시로 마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대사를 촉진하는 식품들을 식단에 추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늘, 생강, 고추 같은 향신료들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체지방 연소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 같은 항산화 식품은 노화 예방뿐만 아니라 복부 비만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사 시 반찬으로 마늘이나 생강을 활용하거나 간식으로 블루베리를 드셔보세요. 이러한 식품들은 단순히 맛을 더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대사 과정을 활성화시켜 체지방 감소에 기여합니다. 마늘은 알리신 성분이 풍부하여 혈액순환 개선과 항암 효과는 물론 지방 분해를 돕는 효소의 활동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칼로리 소모를 늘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소화불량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고추에 들어있는 캡사이신 성분은 체열 발생을 유도하여 에너지 소모를 늘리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계피, 강황 등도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좋은 향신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단에 이러한 향신료들을 적절히 활용하면 맛을 더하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라즈베리 등 베리류 과일은 안토시아닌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복부 지방세포의 축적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 뱃살 관리에 매우 유익합니다. 간식으로 설탕이 많이 들어간 과자 대신 신선한 베리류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거트에 베리류를 섞어 먹거나 스무디로 만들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신진대사가 원활해져 불필요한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고 이미 쌓인 지방을 연소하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의 뱃살 관리는 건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침 식단 예시로는 귀리죽에 삶은 달걀과 두유를 곁들이고 저녁 식단으로는 현미밥에 두부와 데친 채소를 넉넉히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물론 식단 관리와 함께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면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걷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계단 오르기 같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는 동작이나 집안일처럼 일상생활에서 활동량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꾸려고 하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씩 조금씩 실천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건강한 습관이 되고 뱃살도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아는 육십 대 박할머니는 젊은 시절부터 늘 통통한 편이셨고 나이가 들면서 뱃살이 특히 심해지셨어요. 무릎도 안 좋으셔서 운동은 거의 못 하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식단 원칙대로 흰쌀밥 대신 잡곡밥으로 바꾸고 고기와 생선, 두부를 꾸준히 챙겨 드시고 식사 전에 물을 꼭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놀랍게도 삼 개월 만에 허리둘레가 오 센티미터나 줄고 몸이 훨씬 가벼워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식단 관리와 함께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가 몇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규칙적인 식사 시간과 충분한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시켜 주어 지방 축적을 막고 소화를 돕습니다. 불규칙한 식사는 혈당 수치를 불안정하게 만들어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이는 결국 뱃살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를 하시고 과식을 피하며 소량씩 자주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간식도 정해진 시간에 건강한 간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오후에 출출하다면 과자나 빵 대신 신선한 과일 한 조각, 견과류 한 줌, 혹은 저지방 요거트 등을 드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충분한 수면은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식욕을 촉진하는 그렐린 호르몬은 증가하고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렙틴 호르몬은 감소하여 식욕 조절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는 야식이나 과식으로 이어져 뱃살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일흔여덟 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여 숙면을 유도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데 이 코르티솔은 복부 지방 축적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비상 상황으로 인식하여 에너지를 저장하려는 경향을 보이고 이는 주로 뱃살로 이어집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산책, 명상, 취미 활동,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 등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건강한 방법을 찾아 실천해 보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뱃살 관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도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 특히 비타민 비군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대사에 관여하여 에너지 생성을 돕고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뿐만 아니라 지방 연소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그네슘, 칼륨 등 미네랄 역시 신체 대사 과정에 필수적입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면 이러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얻을 수 있지만 필요하다면 영양보충제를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양보충제는 식사를 대체할 수 없으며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식사 일기를 작성해 보는 것도 뱃살 관리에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얼마나, 언제 먹었는지 기록하면 자신의 식습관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고 개선할 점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감정적인 식사를 하는 경향이 있는지, 특정 음식에 대한 반응은 어떤지 등을 파악하여 더욱 효율적인 식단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몇 주만 꾸준히 기록해보면 자신의 식습관 패턴을 파악하는데 놀라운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첫째, 섬유질이 풍부한 현미, 통곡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여 포만감을 높이고 혈당 조절에 힘쓰세요. 둘째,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 콩, 두부, 생선, 닭가슴살을 매 끼니 챙겨 드셔서 근육 손실을 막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세요. 셋째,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 등 푸른 생선과 같은 건강한 지방을 적절히 섭취하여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포만감을 유지하세요. 넷째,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의 물을 꾸준히 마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노폐물을 배출하세요. 다섯째, 마늘, 생강, 블루베리 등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항산화 작용을 하는 식품들을 식단에 추가하세요. 그리고 여기에 규칙적인 식사 시간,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 식사, 일기 작성 습관까지 더한다면 뱃살은 물론 전반적인 건강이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작은 실천을 꾸준히 이어간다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지고 우리의 건강한 습관이 결국 건강한 미래를 만듭니다. 어머님, 아버님, 살을 빼는 건 젊을 때처럼 절대 굶거나 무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운을 살리고 순환을 회복하는 방향으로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하셔야 오래갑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뱃살을 줄이는 것을 넘어 혈압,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활력 있는 노년 생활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 위에 섬유질, 단백질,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식재료들을 한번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위험한 다이어트 약 대신 생활 속 해답을 찾고 싶은 분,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고 한 가지만이라도 드셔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건강한 몸과 활력 있는 하루가 분명히 찾아올 겁니다. 앞으로도 병원에서 듣기 힘든 건강 비밀을 아들처럼 따뜻하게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더 건강한 내일을 함께 만들 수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오늘도 건강 잘 챙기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뱃살 때문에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분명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힘내세요.